됐다.
자, 집중하고. 자, 현진아 집중해. 집중하고.
게임! 게임! 레디! 파이트!
자, 집중하고 현진아. 자, 발 올리고. 어이.
어이, 걸렸다.
자, 집중해. 들어야 돼.
태클 온다. 태클 올라온다. 태클.
그렇지. 어이. 자, 밀어놔. 밀어놔.
힘 너무 많이 쓰지 말고.
자, 붙자, 붙자. 그렇지.
던질란데. 왼손으로 겨드랑이 파. 왼손 겨드랑이 파. 왼손 겨드랑이.
그렇지.
왼손 겨드랑이 파.
천천히.
지금 들어 올려야 돼. 네가 왼손으로 들어 올려야 돼. 왼손으로 양을 넣어서 들어 올려야 돼.
왼손, 왼손.
왼손.
현진아.
왼손으로 들어 올려야 돼. 의준아.
현진아, 먼저 적극적으로 들어야 돼. 문제야 돼, 현진아. 해야 돼.
태클 온대.
자, 턱 받고.
어이, 어이.
들어야 돼. 그렇지.
무릎.
무릎!
어이, 무릎 한번 더.
어이.
한 번.
밑으로 온다. 밑으로 온다.
그렇지.
다리 다리 잡아, 다리 잡아.
왼손 들어 올려.
밑으로, 밑으로.
그래.
밑으로. 겨드랑이, 겨드랑이.
야, 그거 머리 잡고 던지지.
겨드랑이 파야지. 겨드랑이 파야지. 그렇지.
한 손 말고 양손 다, 양손 다.
자, 들어 올려.
한 손으로
네가 반대로 네가 파야 돼.
그렇지.
파야 돼.
그대로 밑으로, 다리 밑으로 꼬아, 다리 꼬아, 한 다리 꼬아. 한 다리 꼬아.
한 다리 꼬아.
한 다리 꼬아, 상대방 다리.
자, 계속 버티고 있어.
그대로 꼬아, 다리.
벽걸이 해도 되겠다.
레디.
자, 벽걸이 꼬아.
보고 한 방씩 제대로 뽑아.
자, 턱 당기고.
어이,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현진아. 밀리면 안 돼. 그렇지.
어이, 어이, 오른발 하이킥.
밀리지 마. 들어가야 돼.
오른발 하이킥.
들어가.
어이, 어이, 어이.
들어가. 밀어. 먼저 밀어. 해야 돼.
태클 온다.
발 올리고 먼저 밀고 들어가, 현진아.
어이.
막고 있으면 안 돼.
킥, 킥.
먼저 들어가.
다리 잡아, 다리.
그렇지.
다리 잡아, 당겨.
당겨.
다리 잡아, 당겨.
다리 더 벌려. 다리 더 벌려.
당겨.
그래, 다리 더 벌려. 다리 하나로 바꿀 거야.
하나만 잡아. W 말고 싱글 leg.
다리 하나로 바꾸면 돼.
싱글을 자꾸 당기자.
하나만 잡아.
자,
그렇지.
눌러,
자,
일어나, 일어나.
당겨.
일어나자, 일어나자.
벽에 기대지 말게.
등에 기대야 돼. 등에 기대고.
머리 밀고.
등에 기대고. 그래.
밀어야지.
그대로 일어나.
팀 조심하고. 당겨, 다시 다리 당겨.
자, 그대로.
다시 당겨, 다시 당겨.
한 다리 잡아.
못 일어나게.
당겨, 당겨.
자, 이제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잡고 이제 일어나자. 등 기대고.
당겨, 당겨.
등 기대고 일어나.
계속 당겨, 계속 당겨.
상대방.
W 돌려, 옆으로 돌려.
그렇지. 옆으로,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다시, 한 다시. 천천히, 천천히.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눌러놔, 눌러놔.
반대로 가, 반대로 10초.
한 다시 때려.
10초 남았어, 10초.
때려, 때려.
때려.
10초, 10초.
때려, 때려, 때려. 주먹 쳐야 돼, 지금.
계속 때려. 몇 초 안 남았다.
집중하고, 현진아. 적극 해야 돼, 먼저.
백스텝 하면서 발 올리고.
히!
마지막이야.
히! 히! 파이트!
자, 마지막이야.
바로 또 손 내리면
들어가잖아.
그렇지. 그렇지.
킥.
바닥 쳐야 돼.
붙어.
그렇지. 바닥 쳐야 돼.
파이팅. 어이 어이 들어가 어이.
숙이지 마. 숙이지 마. 숙이지 마.
한 번 더.
받아쳐.
받아쳐. 그렇지.
훅으로.
자, 한번 밀고 들어가도 되겠다.
어이.
밀고 들어가도 되겠다, 현진아 먼저.
붙어. 다리 잡아.
붙어. 밀어.
다리 잡아.
그대로 여준아,
조심 조심. 목 조심, 목 조심해.
다리 잡아.
Guillotine, guillotine. Single leg 잡아.
Single leg, single leg. 자, 반대로 당겨야지. 그렇지.
눌러, 눌러.
눌려놔.
당겨, 당겨. 벽에 기고 땡겨.
머리 눌리고.
머리 눌러, 머리 눌러. 허리 잡아, 허리.
허리 잡아, 허리 잡아.
허리 밑에 잡아. 당겨.
당겨.
내 쪽으로 당겨. 허리 잡고 내 쪽으로 당겨.
허리 잡고.
허리 잡고 내 쪽으로 당겨.
당겨. 너 쪽으로 당겨야 돼. 이쪽으로.
뒤로, 뒤로 당겨. 뒤로 당겨. 옆으로 말고.
이제 옆으로 가고 뒤로 당겨야 돼.
자, 엉덩이 더, 엉덩이 더.
그렇지. 엉덩이.
자, 다시.
눌려놔. 자, 눌려놔.
눌려놔. 때려, 때려.
때려, 때려.
계속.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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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야, 계속 때려야 돼, 계속.
일어나, 현진아.
웃지 말고 일어나.
일어나.
킥 나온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때려, 때려.
이제 일어나야 돼.
벽에
때려, 때려.
일어나.
계속.
그렇지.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그렇지.
빨리, 빨리, 빨리.
일어나, 일어나.
경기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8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코너 2라운드 1분 32초 pounding에 의한 referee stop으로 블루 코너 정의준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